Goodhit.
오늘은 몬터레이에 있는 하프문베이 골프장에 다녀왔습니다. 평일 아침 시간대 155불, 오후는 160불, 그리고 주말은 200불대로 명성에 비해서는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 또 저희는 동행해주신 분이 legendsclub 멤버셔서 조금 더 저렴하게 칠 수 있었습니다. legendsclub 멤버가 되려면 연간 300불 회원비를 내면 되고 배우자 추가는 75불이라고 합니다. 회원이 되면 그린피 할인, 프로 샵 물건 15% 할인, 그리고 이렇게 음식 10% 할인을 받을 수 있고 포인트 적립 혜택이 있습니다.
와. 샤! 우와, 첫 번째 홀부터 너무 예쁜 오션 코스입니다. 우와. 이게 1번 홀 뒷모습이에요. 우와, 엄청 멋있어요. 뒷길로는 꽃이 있습니다. 꽃길을 가로질러 두 번째 홀 도착.
아, beautiful.
오, 잘 갔다. 오늘 표정이 유난히 밝으시군요.
그렇죠. 아니, 아니.
두 번째 홀 레이디 티 치러 가고 있습니다. 옆모습입니다. 절벽에 리츠칼튼 호텔도 보여요.
여기는 네 번째 홀입니다. 공략법에 따르면은 짧은 파5 홀이니까 two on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
Good shot!
아씨.
우리는 지금 서드 샷을 하고 있어요.
어디 갔지?
링크스여서 바로 이렇게 옆에 사람이 있어요. 나무 가림막이 없이 앞 타임, 뒤 타임 사람들하고 같이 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만나기도 해요, 저렇게. 일곱 번째 홀인데 여섯 번째 홀 하는 사람들이 바로 뒤에 있어서 공 맞을 것 같은 무서움이 있어. 일곱 번째 홀은 물을 건너야 됩니다. 와, 7번 홀을 뒤에서 바라보면 이런 모습이에요. 장관이 따로 없습니다. 공이 점점 생기고 있는. <laughs> 그러니까 다 좋은 공만 쳐 여기서는.
너무 좋은 공들이 많아.
13번째로 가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예쁘다.
13번째 홀 너무 멋있다.
아, goodhit.
와, 천국view다 진짜. 16번째 홀 모습입니다. 와. 저 방금 생명의 위협을 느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씨, 충격적이었다.
아, 와, 여기는 16번 홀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와.
실제로 홈페이지에서 16번 홀 설명을 봐도 캘러웨이 골프나 맥주 광고에 나올 만큼 굉장히 멋진 홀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16번 홀보다 더 멋진 정말 가슴을 울리는 홀이 있었는데요. 바로 17번 홀입니다.
어, 좋았다.
와, 저희 지금 17번 홀 끝나고 가는데 12시 반 tee up이 진짜 완벽했어.
와. 와.
와.
골프장 설계자도 17번 홀을 한 번만 보긴 아쉬웠는지 18번 홀도 17번 홀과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. 다른 점이라면 17번 홀은 파3고 18번 홀은 파5였습니다.
와. 8홀을 마치고 이제 갑니다. 아, 진짜 하프문베이 최고인 것 같아. 너무 멋있어.